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롵장군입니다. 자, 오늘은 그 유튜브에서 한번 어떤 분이 이제 한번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 보물을 만들고 보물 특기를 넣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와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녹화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직접 하나 만들어 보죠. 만들어 보면서 어떻게 넣을지 여러 가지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바로 전체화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게임을 켜놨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만들게 된다면 일단 아마 대부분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버전 상태인지 확인은 못하지만 일단 신보물 하나 만드세요. 신보물 등록 시켜가지고 전 이미 만들어져 있죠. 여기서 하나 보물 작성했습니다. 작성해서 이거 뭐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 두세요. 아무거나 만들어 둡니다. CG 변경, 뭐 CG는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만들어 두시고 한번 저는 상관없어. 그냥 아무거나 만들어 보자. 오케이, 청룡 CG를 써서 명칭을 얘가 그냥 그 쌍띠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넣으면은 그 다음에 스페이스 누르면 되거든요. <laughs> 이 뭔가 써지죠. 뭔가 써져야지 넘어가기 때문에 뭔가 씁니다. 뭔가 이제 이상한 글자, 이상한 받침 넣은 다음에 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 뭔가 또 들어갔어. 결정 떴잖아. 됐어 그러면. 아니야. 결정 누를 거야. 됐죠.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이 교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제 이 상태로 여러분들은 이제 반 에디터를 키시면 돼요. 자, 반 에디터를 킵니다. 이 반에디터라든가 프로그램들은 이제 네이버 도원결의 그쪽 카페에 가시거나 아니면은 그쪽에서 받으세요. 네, 그쪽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키셔가지고 이거를 이제 열기를 누르신 다음에 <clears throat> 내문서에 가십니다. 내문서에 가시면은 거기에 이제 신보물 데이터가 있거든요. 내문서에 가서 어디니? 테크모코에 A 들어가셔가지고 산십에 edit PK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make item data 들어가시고 여시면은 여기에 데이터, 보물 데이터가 방송사고가 나네요. 네, 다시 한번. 네, 떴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네요. <laughs> 자, 어쨌간에 이제 기호 생겼죠. 여기서 수정하시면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뭐냐면 그 보물 번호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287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청룡의 뭐 짭청룡이라고 하겠습니다. 짭청룡. 읽기에 여기다가 뭔가 글씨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지우세요. 뭐 지우시고 여기에 이제 뭐라 쓸까? 딴 보물 어떻게 해놨지? 이거 사실 여기에 이제 보물 설명을 보통 쓰거든요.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그러면 제가 이걸 특공 상한, 하간 특공 상한, 그리고 여기에 연쇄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를 가진 보물 만들게요. 만들어서 종류는 여기서 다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물로 하고 태그하실 필요 없고, 이왕이면 통솔 보물, 이게 아마 통솔 수치를 뭐 여기서 편의 써있지만 보통은 15 정도까지를 보시면 되고, 저는 그냥 10 정도 할게요. 12, 15까지는 내가 넣어봤어. 근데 내가 알기로 이게 인게임 안에서 편집 기능을 올릴 수 있는 그 최대치가 있기 때문에 좀 제대로 적용하려면 너무 큰 숫자 넣지 마라, 이렇게 추천하고 싶고요. 넣으시고 이제 이거를 저장 누르십니다. 저장 누르시면 놀랍게도 게임이 지금 켜인 상태로 저희가 수정했잖아요. 다시 이제 편집 들어가지고 보물 편집 들어가시면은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실시간으로 변경이 됩니다. 변경이 돼서 이렇게 돼요. 이게 제가 일부러 바이니터에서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 버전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든 버전이 그럴 거예요. 한글이 입력이 안 되기 때문이야. <laughs> 삼국지 12가 정식으로 한글판으로 발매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약간 조금 이런 걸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음 할 게 뭐냐면, 이제는 rules editor로 가서 보물에 대한 <clears throat> 특징을 이제 만들어 봐야 돼요. 이제 바이니터 키신 다음에 켜졌죠. 자, 이거를 열기를 누르셔가지고 rules 가시면은 이제 여기 여러분들 아마 이 파일 여시면 그게 여러분들이 쓰는 rules 파일이죠. 여기서 보물 편집에 가시면은 이렇게 쭉 보물이 나와요. 그래서 쭉 있는데, 그래서 287번을 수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여러 가지 보물을 만들고 싶어, 혹은 만들었어. 근데 저는 이렇게 다 이름 써 있잖아. 여러분들이 만들면 여기 이름이 들어갈 리가 없어. 왜냐하면은 이거는 뭐냐면, 저는 이제 방송하는 사람이고 워낙에 많은 수정사항이 필요하다 보니까 편의를 위해서 적어놨는데, 여러분들이 여기다 적고 싶으면은 여기 뭐야, names 있죠. 이 custom mod editor가 들어있는 파일에 names 가시면은 이렇게 있어요. 보물 들어가셔가지고 요걸 여십니다. 메모장을 여시면 돼요. 메모장 너무 더블 클릭해도 아마 열릴 겁니다. 메모장 여셔가지고 여기에 적으면 돼요. 그래서 287번을 287번이죠. 제가 이제 할게. 이게 짭청룡 이렇게 적어놓고 세이브를 하면 돼요. 저장하시고 이제 근데 이거는 이제 실시간으로 바뀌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거 다시 껐다 켜야 돼. rules를 껐다 켜야 됩니다. 다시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가시면 시스템 음이 아주 약간 귀에 거슬리는구만. 다시 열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287번에 이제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만약에 여러분들도 저처럼 막 엄청나게 많은 그 보물 막 만드시고 할 예정이시면은 이거는 이제 여기서는 이름 입력 못 하거든. 보물 이름 입력 못 하니까 아까 그 메모장 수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안 써있는 이유는 간단하죠. 여기 다 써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 다 이거 기능만 보면 뭔지 알 수 있잖아, 나는. 그래서 이거는 일부러 이제 안 적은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되고. 자, 짭철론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요거를 수정하시면 이제 이 보물 특기가 생기는 거예요. 저는 아까 특공상을 올린다고 했죠? 눌러보시면 쭉 엄청 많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거 되게 그렇게 어씨, 갑자기 네, 중요한 전화가 왔었는데 이거 녹화 중에 잠깐 넘어가고. 아무튼 이거 이제 쭉 항목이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정리가 되어 있는 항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되게 조금 헷갈릴 수 있다. 근데 이제 헷갈리지 않는 방법이 뭐냐면 이게 순서가 뭐냐면 이제 무장 편집 가시면은 무장에 들어가 수정하실 때 요거 보이시죠? 속성. 요 순서예요. 요 순서대로 쭉 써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능력이 다 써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게 우리는 카테고리를 모르지만 이 이름을 보고 아까 그 요거를 이제 감으로 이제 말아 맞춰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쭉 가시면 이제 혼란에 관련된 게 엄청 많이 나와. 혼란 뭐 전법 혼란 무슨 혼란인데 전법 혼란 증가율 무슨 혼란, 혼란에 관련된 게 엄청 많이 나오는데 사실 혼란에 관한 거는 웬만하면 건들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있긴 한데 이걸 정확하게 알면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실 혼란에도 종류가 몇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상태에서 혼란율이 있고요. 그죠? 상태 보편 혼란이 있죠. 그 다음에 특공시 혼란 있고요. 전법에도 혼란이 있고요. 혼란, 전법 혼란 시장 뭐 있죠. 이런 거. 보공에도 혼란이 있기 때문에 이거 봐서 주변이 아 이게 보니까 근처에 있는 다른 요소들이 아 보공에서 본 것 같아. 그럼 보공 혼란이야. 그렇게 약간 추리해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혼란을 넣고 싶으면 좀 복잡하다. 근데 그것만 아니면 <laughs> 사실상 뭐 그렇게 뭐 크게 걱정할 필요 없고 나머지는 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공 간격 배수, 영역 간격 배수 이런 건 있죠. 이거는 무장 편집에서 다 한 번도 건드릴 필요가 없는, 건드린 적이 없는 것 때문에 전혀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후delay 증가 비율. 이게 후delay가 보공인지 교사 그 특공인지 모르잖아. 근데 근처를 보고 이게 특공 같아, 보공 같아 이런 거 좀 봐야 돼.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여기 교사 특공, 아씨 이런 거 되게 복잡하게 하겠네. 이거 정리 순서대로 정리된 게 아니구나. 정리된 게 아니군요. 이게 보면서 이게 이제 보공이 특공인지는 해봐야겠는데요. <laughs> 해봐야겠네. 해봐야겠네. 어쩔 수 없네. 내 생각에는 보공일 거라 생각하는데 특공 혼란, 특공 스플래시, 특공 상해. 야, 이게 분명히 특공 후delay도 보공 후delay 이렇게 다 있을 텐데 보공 혼란 이왕 하는 김에 좀 보고 있습니다. 이거 보통은 이거는 보공에 관련된 걸 거야. 특공 delay는 아마 특공 간격이라고 따로 있겠죠. 아, 여기 있네. 특공 간격 여기 있네. 아, 이건 따로 있겠구나. <laughs> 아무튼 헷갈리는 거는 다른 그 비슷한 용어에 다른 것이 있는지 쭉 한번 보면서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건 익숙해지기 전까지 좀 복잡하실 거예요. 아무튼 저는 특공 상한 한다고 했죠. 특공 상한을 찾아볼게요. 특공 상한이 어딨냐? 자, 특공 상한, 특공 최저상해 말고 특공 상한 어딨어?
아이고, 이거 시간이 많이 걸리는구만. 좀 잘 아는 걸로 할걸. <laughs> 특공 상해 증가 백분비 있죠? 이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특공 상해 증가다. 내가 상해 증가였네요. 상한 증가였나요? 내가 만든 게 상한을 증가하는 거였네요. 그렇다면은 상해 증가가 아니네요. 여기 있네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특공 상한을 가진 장수가 장비, 장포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래서 특공상, 와, 교사상 내가 적었냐? 어이씨. 특공상 어딨어? 킹무튼 간에 어딘가 있을 거예요. <laughs> 킹무튼 어딘가 있어. 잠깐만. 아, 이왕 영상 찍는 거 제대로 하자. 아, 잠깐 어디냐? 특공 상해 증가는 아닌데. 특공. 이거 컨트롤 F로 찾아볼 수도 없고 이거 참 귀찮네. 뭐야, 황환이 없어. 나 만든 적도 있는데. 아, 여기 있네. 폭격 상한 증가 여기 있네. 이거다. <laughs> 이거 같아요. 아, 이거 맞냐? 아씨. 기억이 안 납니다. 놀랍게도. 아무튼간에 이제 폭격 상한 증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이제 장비 같은 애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장비 이제 뭐 특이냐 극이냐 이런 거 볼 때 이제 장비에 가지고 있는 거, 장포 가지고 있는 이런 거 비교하면서 수치를 입력하시면 되고, 보통은 뭐 1024 이런 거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딴 애들보다 특공 이만큼 더 많이 들어간다. 황충도 특공 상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황충도 이런 거 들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연쇄율, 연쇄 확률 있죠? 뭐 이런 거 한 15 정도 넣으면은 15 아마 청호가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확인 누르면 저장하면 끝입니다. 그럼 이제 배치 파일 저장하시면 이걸로 끝. 이렇게 해서 보물 만들어지는 겁니다. 폭격 상한 증가는 맞나 보다. 이렇게 맞네. 이렇게 돼 있네. 특공대검 폭격 상한 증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특공 상한을 늘리시면 된다. 자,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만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하시면 되고, 문제는 이제 기억할 게 뭐냐면 요 밑에 전법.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연습해봤는데 진짜 실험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적용이 안 되더라. 난 왜 뭔지 모르겠는데 적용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조금 고생 많이 했습니다만, 혹시라도 이거 쓰는 법 아시는 분 댓글 좀 누군가 알려주면 좋겠고, 주의사항. 특기는 4가지밖에 못 넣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보물 만들 때 잘 조합을 해서 만드셔야 됩니다. 그런 정도만 아시면 되고, 혹시 뭐 만드실 때 이거 해야 되는데 어느 항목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든지, 혹은 뭐 이거 이렇게 만드시면 이런 건 가능한가요? 라 같은 것도 댓글로 여러분이 남겨주시면은 저도 뭐 할 수 있는 만큼 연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즐거운 삼국지12 생활 되세요. 롯바!